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지금 현재 9월 16일 화요일이죠. 자, 우리 유한양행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유한양행 지금 하락에 상승 올라와 주고 있는데 지금 힘겹게 올라와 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시원하게 상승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단기적으로 위에 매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위에 저항을 깨주면서 다시 지지받고 또 깨주러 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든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11만 8천원 부근, 10만 9천원 부근 여기 지지저항대 다 그어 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여기 지지받으니까 상승해 주었고 여기 저항받으니까 내려왔다가 다시 뚫어주면서 지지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대로 바뀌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볼 수가 있겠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가도 다시 한 번 더 이 지지대로 올라서면서 지지하는 모습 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11만 8천원 부근, 요 부분이 지금 가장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 매물대에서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분명히 요 부분에서 주가가 형성될 수 있는데 이 부분 상승으로 해서 돌파가 나오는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요 부분 저항 맞으면서 내려왔다가 주가가 요렇게 상승을 올라가는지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고요. 이 유한양행 지금 너무 힘드신 분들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 팔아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 기관에서 계속해서 사들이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수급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봐주셔야 되는 것이고, 기관에서 매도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여기에서 하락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외인들이 순매수로 돌아섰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주가 상승에 그러한 모멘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거 전부 다 대응해 주셔야 되는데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대응해 주시고요. 제가 유한양행 계속해서 찍어드리는 만큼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 주시고요. 댓글까지 여유 있으신 분들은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댓글로 너무 힘들다, 개잡주다 뭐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 너무나 많은데 지금 그렇게 개잡주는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지금 상승을 여기서부터 해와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이 지금 나왔지만 그렇게 큰 하락은 아니다. 지금 그렇죠. 16만원대에서 요렇게 하락이 나온 요 부분도 있었는데 지금 상승을 조금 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게 개잡주는 아니면서 이 주가가 상승을 해 주어야 되는데 이 공매도 세력들이 위에서 누르고 있고 이 수급이 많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거래량도 안 터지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힘겹게 횡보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제가 보는 것은 분명히 상승의 흐름 나와줄 수 있겠고 13만원 부근 뚫어주면서 16만원, 19만원, 20만원까지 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유한양행이다.
그러니까 의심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에 대해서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 차트 계속 못 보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다 해드릴 테니까 위에 번호로 유한이라고 두 글자만 꼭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대웅제약과 유한양행 입원 환자 모니터링 시장에서 격돌한다. 스마트 병원 시장에서 깃발 꽂기에 대한 경쟁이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대웅제약과 유한양행이 병원 내 환자 모니터링 솔루션이라는 새로운 전쟁터에서 정면으로 맞붙었다. 대웅제약이 시장 선점 효과를 바탕으로 영토를 확장하자 유한양행이 강력한 기술 파트너십과 신뢰를 무기로 도전장을 내밀며 각축전을 예고했다. 단순한 의료기기 판매 경쟁을 넘어서 미래 의료 데이터 플랫폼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한 전략적인 승부다라는 분석이 나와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은 최근 휴이노와 AI 기반 원내 모니터링 솔루션 메모큐의 국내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메모큐는 웨어러블 심전도 패치를 포함해서 심전도, 호흡 등 다양한 환자 생체 데이터를 8일간 연속 측정하고 분석하는 실시간 입원 환자 모니터링 AI 솔루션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AI 기반 환자 모니터링 시장은 시장 잠재력이 엄청나고 의료 플랫폼 경쟁의 바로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사업 다각화와 이 신사업 투자로 인해서 향후 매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휴이노와 전략적인 협업을 바탕으로 메모패치 그리고 메모큐를 차례대로 도입하면서 실제 병원 현장에서 신뢰도와 이 파이프라인을 계속해서 넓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브란스 병원 등 주요 상급 종합병원 중심으로 이 서비스가 확대되고 있고 시장 진입 속도와 확산력이 엄청 빠릅니다. 그래서 유한양의 기존 의약품 영업망과 이 신뢰를 바탕으로 디지털 헬스 구독 사업, 그리고 AS, 그리고 장기 고객 관리 등 부가가치 사업에서 같이 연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웅제약과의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기술 그리고 서비스 고도화가 되겠고 시장 선점 그리고 투자 심리가 증폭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사업에 대한 실적 확대로 중장기 가치를 재평가받을 수가 있겠고 기존 영업망과 이 시너지 그리고 글로벌 진출까지 이 포텐셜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러한 유한양행이 되겠다. 그러면서 투자의 매력이 아주 높아지겠다 라고 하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 보시게 되면 렉라자 이탈리아에서 조건부 급여 평가 심사대에 올랐다라고 하는 이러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유한양행의 이 렉라자가 이탈리아에서 조건부 급여 등재 심사대에 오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탈리아 의약품청은 모니터링 레지스터에 의약품을 등록하기 위해 9월 15일부터 19일까지 개최되는 산하자문위원회 CSE 회의에서 렉라자가 포함된 안건을 심의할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니터링 레지스터에 의약품이 등록되면 해당 의약품 보유업체는 이탈리아 의약품청과 관리형 접근 계약을 맺는데, 관리형 접근 계약은 일정 조건 하에 의약품의 전국 건강보험 급여를 허용하는 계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탈리아에서 실제 공식 판매와 보험급여 등재를 앞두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프랑스와 독일 여기에서도 렉라자 급여 등재가 확정 혹은 임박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럽 시장으로 이 시장 진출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연간 한화 약 2,760억 원의 이 경쟁 시장 타그리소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렉라자가 급여 등재가 될 경우에 판매량과 매출이 꾸준히 늘어날 예정입니다. 특히 이 모니터링 레지스터 등록 평가 대상에 리브리반트까지 포함이 되면서 렉라자는 리브리반트와 함께 병용요법 효과가 심사에서 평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렉라자와 이 리브리반트 같이 승인이 된다면 이 시장 진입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미국과 일본, 중국 등 주요 시장의 허가에 따라서 이 로열티 수익을 계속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에 따라서 추가 로열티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레지스터 의약품에 등록이 되면 평균 7년가량 해당 지위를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기간 동안 수집된 데이터는 이후 정식급여 등재 평가에 활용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록이 된다면 평균 7년 정도 계속해서 매출과 실적이 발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렉라자에 대한 해외 진출과 매출 성장성 그리고 주가 성장 모멘텀이 크게 강화가 되는 그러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은 신약 사업을 통해서 글로벌 제약사로 점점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사는 유한양행의 실질적인 성장 동력과 함께 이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가 있겠고 주가 프리미엄 확대 모두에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한다라고 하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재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유한양행 주가가 힘을 못 써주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실적은 너무나 좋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갈 수가 있겠지만 지금 수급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이렇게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다. 하지만 상승은 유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봐주셔야 유한양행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팍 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 주가 흐름 봐주셔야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여러분들 대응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오지 않으니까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여기에 대해서 대응 꼭 해 주셔야 되는 것이고, 제가 어디까지 내려오면 추가 매수하시고 지금 어디에서 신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도 드릴 테니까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유한이라고 꼭 보내주시고요. 지금 유한양행 하락의 움직임 보여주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그동안 상승의 흐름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고 금방 상승의 흐름 나올 수 있는 상승 N파동 여러분들 꼭 머리에 넣어 두시고 지금 이렇게 살짝 하락한다고 힘드실 것 전혀 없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변동성이 없으니까 지금 힘드신 것이지 조만간 곧 방향성 나올 수 있는 유한양행이니까 꼭 집중해서 여러분들 매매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실적과 호재가 넘쳐나는 그러한 이 유한양행이니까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상승할 때 매도하시면서 수익 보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리는 종목 바로 유한양행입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지지저항 때 꼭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손실 볼 일 전혀 없으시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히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이 히든 종목 보시면 지금 바닥을 다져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 다져주고 여기 아래에서 매물대가 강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 여기에서 제가 설정한 조건 검색식에 발견된 요 종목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으로 좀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 히든 종목 무조건 큰 상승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얻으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랫부분에서 계속된 수급 들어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 무조건 가능하고 거래량이 터져 주었기 때문에 상승의 움직임 가져갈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수익 나도 얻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꼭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이 히든 종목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꼭 큰 수익 내보셔라고 이렇게 히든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꼭 큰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저 신프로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을 가지고 왔습니다. 승률 90% 이상 유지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고 장 시작 전에 문자로 급등 예상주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핵심 산업의 대장주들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급등주 검색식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오늘 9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검색한 검색식이 있는데 검색 대상 종목 4185개 중에 조건 만족된 종목 23종목 정도 됩니다. 그리고 등락률 보시게 되면 29%, 21%, 14%, 12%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등이 나온 이후에 여러분들 차트 보시고 이렇게 눌림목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러한 진입 타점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검색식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이렇게 종목 찾으셔서 혼자 스스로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꼭 내셔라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이 주식 매매하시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매수 매도도 있겠지만 종목 찾는 게 제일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식에 조건 만족된 종목들 찾아가지고 매매하시면 훨씬 더 여러분들 수월하게 수익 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꼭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 꾸준히 한번 내보실 수 있는 그러한 주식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식 어떻게 받아보시느냐, 자, 여기 개미들의 주식노트라고 저희 채널 있죠. 저희 채널에 이 검정색 바탕에 노란색 글씨로 된 것이 바로 제 썸네일입니다. 이 썸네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 고정 댓글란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무료 혜택이라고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 눌러 보시면 이런 식으로 네이버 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용하고 싶은 무료 혜택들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급등주 검색식 이거 선택해 주시고 나머지 중복으로 선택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이렇게 선택해 주셔도 되고요. 성함 적어주시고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자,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성함과 연락처 절대 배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미들의 주식노트 저희 채널에서 시청하신 종목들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 적어주시면 제가 영상 찍을 때 꼭 반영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 적어주신 분들 계시다면 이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검색식 받아 가셔가지고 꼭 수익 내 보셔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료집도 준비했습니다. PDF 파일로 전부 다 나눠 드릴 것이고요. 100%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는 제가 좋아하는 차트 패턴들 전부 다 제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하락의 패턴들, 그리고 상승의 패턴들, 그리고 50대 50의 패턴들까지 제가 전부 다 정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이 차트 패턴과 캔들 패턴들 가지고 어떠한 호재가 있는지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이런 거 전부 다 확인해 보시면서 이제 스스로 매매하셔도 전혀 겁날 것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트 패턴들 전부 다 공부해 놓으시고요. 제가 캔들도 전부 다 이렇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승 몇 퍼센트가 나오겠다, 하락 몇 퍼센트가 나오겠다, 그리고 이 샛별형, 석별형처럼 추세가 바뀌는 이러한 캔들의 패턴들 전부 다 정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캔들 패턴들 공부해 주시면서 차트 패턴들과 함께 같이 써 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승률 올리실 수 있으니까 이러한 자료집 전부 다 받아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쌍고점의 패턴, 그리고 쌍저점의 패턴, 쌍고점은 하락의 패턴이고 쌍저점은 상승의 패턴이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패턴들입니다. 그러니까 꼭 공부해 놓으시고 이러한 차트 패턴이 발견이 되었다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 꼭 적용해 보시고 수익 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자료집 받아가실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라고 문자 주신 분들 100% 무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료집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꼭 수익 내보실 수 있는 이러한 PDF 파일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형 세력의 수급이 확인된 종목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이 세력주 같은 경우는 장기로 포지션 끌고 가시는 것이고, 나는 단기로 매매하는 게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장기로 끌고 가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 얻으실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장기 수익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 이 세력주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세력주들의 특징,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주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저항 라인들 지지해주면서 급등이 나오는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 라인들 있죠. 이 저항 라인을 뚫어주면서 지지해주죠. 그러면서 지지받으면서 엄청난 급등을 해주는 종목 바로 세력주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623%의 아주 큰 수익률 보고 나왔죠. 자, 그래서 이 장기 종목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모두 받아가셔가지고 이러한 큰 수익률 올리시기 바라면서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000원에서 35,000원까지 1200%의 아주 놀라운 상승률 나와 주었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바닥에서 거래량 발생해주고 그동안 뚫지 못했던 이 저항라인들을 뚫어내면서 지지를 받아주었죠. 그러면서 거래량도 터지면서 급등을 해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평선도 골든크로스 대주면서 상승을 해주는 종목 바로 세력주다. 자, 그래서 이 세력주 100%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주 가지고 저와 함께 장기 포지션 가져가시면서 큰 수익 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이 세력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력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위에 번호 010-7273-8771로 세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주신 분들께 전부 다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이 폭발적인 수익률을 기록해주는 세력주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유한양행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위해서 분석 열심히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 가능하신 분들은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십시오. 자, 유한양행 무조건 상승의 흐름 가져갈 수밖에 없으니까 꼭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금 11만 8천원 부근 지지해 주었으니까 13만원 부근 지지해 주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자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꼭 좋은 수익 나실 수 있는 그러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